조혈모세포 이식이란 환자 자신의 조혈모세포를 제거한 다음 건강한 조혈모세포를 이식해주는 치료법이다. 공여자 유무에 따라 동종 이식과 자가 이식으로 구분되는데, 동종 이식의 경우 조직 적합성 항원이 어느 정도 맞느냐에 따라 항원이 모두 맞는 일치 이식, 항원이 8자리 중 한두 개가 맞지 않는 부분 일치 이식, 항원 8자리 중 반만 맞는 절반 일치 이식으로 나뉜다. 다음으로 환자 자신의 조혈모세포를 이식하는 자가 조혈모세포 이식이 있다.
반일치 이식이 실제 임상에 도입돼서 이식을 시행한 게 불과 수년밖에 안 됩니다. 근데 처음에는 1년에 한 명 할까 말까 할 정도였는데 지금은 전체 이식이 한 20% 정도? 20% 정도 상당히 많이 하고 있고, 심지어 최근에는 HLA 그 조직형을 그렇게 꼭 맞출 필요가 있느냐 그렇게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반일치 이식이 상당히 안전하고 좀 효과적인 그런 이식법이라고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표준 치료의 하나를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